자, 반갑습니다. Nami입니다. 네. 펀멀티 리뷰할 건데 영상이 조금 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야기할 게 많은데 한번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거는 펀멀티 리뷰예요. 그러니까 다른 레이스 리뷰가 아닙니다. 펀멀티에서 일어나는 리뷰인데 서로 뭐 비방하거나 너 잘못했으니까 고쳐 이런 느낌이 아니고, 요것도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뭐 이런 정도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분 나쁘지 않으셨으면 진짜 바람이 있는데 혹시라도 보시는 분들이 불편할 수도 있다는 거 조금 염두에 두시고, 그리고 제 자랑이 아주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 자랑이, 제 스스로에 대한 자랑이 너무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원래는 이런 리뷰를 잘 안 하는데 좀 재수 없을 수 있어요. 네, 그거 감안해 주시고 봐주시고, 좀 걱정이 됩니다. 네. <laughs> 자, 일단 먼저 시작을 하도록 하죠. 어저께 경기 23일, 2월 23일 경기고요. 펀멀티에서 나온 영상인데 첫 번째 영상 먼저 보죠.
마음에 들어.
소리는 끄고요. 네. 첫 번째 영상에서 보시면 안쪽에 이제 페페더 보드카님이 있고 제가 바깥쪽 라인을 잡는 건데, 요게 이제 왜 나오냐면 지금은 제가 레코드 라인으로 타고 있다가 안쪽에 이제 페페더 보드카님이 있어요. 근데 페페더 보드카님이 빨간색으로 가까이 붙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그러면 저는 요 빨간색 레코드 라인만 타는 게 아니라 안쪽에 차가 있잖아요. 요 인디케이터가 표시가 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안쪽에 있는 차가 한 바퀴로 안쪽으로 나란히 돌 수 있게끔 공간을 주고 저는 한 대 분량만큼 밖으로 돌아야 돼요. 동동님 그렇게 타고 계시고 홀님 그렇게 타고 계시고 저도 그렇게 타고 있죠. 그러니까 싸바사 상황에서 코너를 돌 때 바깥쪽으로 한 자리 줘야 된다는 거를 다 알고 계신 분들이에요. 근데 어떤 문제가 있냐면 보시면 네, 동동님, 홀님 다 안쪽에 한 자리 여유분 충분히 주고 배려한 다음에 이렇게 돌았죠. 요게 이제 정석이고 이렇게 해야지 사고가 안 납니다. 제가 지금 레코드 라인 타고 있다고 해서 요 녹색 길 따라가고 있다고 해서 여기도 레코드 라인 타야지 하고 달리면 어떤 현상이 펼쳐지냐면, 요 제피님 영상 보세요. 제피님이 녹색 길 따라가고 있다가 안쪽으로 훅 들어가죠. 그러면서 딱 부딪히는데 일단은 네, 제피님이 너무 레코드 라인을 고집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있지만 홀님이 조금 더 감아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피님이 조금 더 넓게 돌아줬으면 아마 안정적으로 되긴 했을 거긴 한데 홀님도 동동님보다는 라인이 조금 부풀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홀님도 조금은 고민을 해보셨으면 어떨까. 네, 이거는 100% 제피님의 잘못이라고 보긴 힘들고, 그리고 제피님도 안쪽 그 녹색 선을 기준으로 조금 많이 들어온 거 보면 제피님도 완벽하게 이제 빠져나갈 구멍이 없는 건 아니, 빠져나갈 구멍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피님의 과실도 있고 홀님도 조금은 더 제피님의 그 레이싱 그 저걸 생각했을 때 조금은 더 감아주는 선택을 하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건 여기서 넘기고요. 그 다음 영상 한번 보여요. 그 다음 영상 또 제피님이네요. 제피님인데 여기 또 소리 끄고요. 자, 제피님 대, 네, 빠지죠. 이게 cross line switchback이라고 하는 건데, 제피님한테 주문 드릴 거는요. 제피님이 지금 저하고 너무 많이 떨어져 있어요. 이게 아마 차 한 반대 분량 이상 떨어져 있을 텐데, 제피님이 바깥쪽에 제가 따라오는 걸 알고, 바깥쪽에 차가 따라오니까 무섭네? 무서우니까 좀 부딪히지 않게 피해서 돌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그렇게 타는 바람에 너무 안쪽으로 돌았죠. 그래서 이게 제가 아웃 쪽에 있고 요 가운데가 미들 쪽에 있다면 제피님이 완전 in이거든요. 요렇게 in-in으로 돌면, 보시면 요렇게 in-in으로 도시려면 제피님이 브레이크 포인트가 여기 50m? 여기 100m인가요? 네, 100m가 이제 아웃라인에 100m라고 하면 미들 라인은 한 140m 정도 돼야 되고, 제피님이 in이잖아요. In이 여기서 여기 코너를 이쁘게 돌려면, 이렇게 in으로 도시려면 지금 브레이크를 시작하셔야 돼요. 최소 150m에서 170m? 170m쯤에서는 브레이크 해야 여기 코너를 이쁘게 돌 수 있거든요. 튕겨져 나가지 않고. 근데 제피님은 outline, middle line, inline에서 브레이킹 하는 그 포인트를 모르세요. 그래가지고 100m에서 브레이킹 하셨고, 그러니까 100% 빠지죠. CP 찍고 무조건 차가 빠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걸 공략을 해서 크로스, switchback이라고 하거든요. 이걸 네, switchback 걸어서 바로 추월하는 모습 나왔습니다. 저는 제피님이 이렇게 좁게 타는 거, 그러니까 제가 밖에 있으면 제피님이 코너 안쪽이면 우선권이 있는 사람이고, 지금 심지어 저보다도 앞에 있잖아요. 그러면 굳이 이렇게 넓게 안쪽으로 이렇게 저를 공간을 배려할 필요 없어요. 바로 붙어가지고 타도 되고, 심지어 제 앞에서 타도 돼요. 앞에 있기 때문에. 근데 제피님이 소심하게 탔죠. 소심하게 타다 보니까 미들 라인도 아니고 inline으로 타게 되고, inline으로 타게 되면 여기 100m에서 브레이킹하면 무조건 빠지거든요. 네. 브레이크 비거리가 모자라기 때문에 빠지는데, 그렇게 타셨고, 저는 이렇게 탈 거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네, 크로스 걸고 추월을 했죠. 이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싸바싸로 가면서 코너링 돌 때 바깥쪽에 있는 사람을 배려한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도는데, 오히려 이렇게 배려하려다가 사고가 더 크게 나고요. 더 어려워요. 이렇게 제피님처럼 바깥쪽으로 싸바싸 한 대 분량 딱 주고 미들 라인 타는 게 이행이 안 되시면 이런 사고가 계속 날 거고, 이렇게 사고 나면 어떤 사람들은, 저는 이게 이제 이걸 예측해서 switchback 걸고 크로스 걸었지만, 어떤 사람들은 이건 예측을 못 해가지고 요 뒤에 여기 차가 요렇게 있어요. 차가 요렇게 있어갖고 오른쪽 윙 깨지고 밖으로 이제 튕겨져 나가면서 벽 받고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이행이 안 됐을 때 그래요. 요 보시면 요 안쪽으로 도는 사람이 요거 브레이크 빠졌네? 무조건 빠지겠네? 그러면 내가 브레이크 조금 더 일찍 강하게 100m보다 지금 브레이크 라인이 여긴데 100m보다 조금 일찍 하고 감속을 완벽하게 해서 CP를 저는 여기 얼리 에이펙스를 두었거든요. 여기를 CP를 둔 게 아니고 여기를 얼리 에이펙스를 두면서 최대한 크로스를 걸어서 여기서 탈출을 하는 거죠. 이게 이제 실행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타시는 분들하고 사고가 이제 나면 어어어 하다가 여기 차가 여기쯤에 있어요. 그래갖고 윙 탁 깨지고 제피님 실수해서 튕겨져 나가고 내 차는 밖으로 요 롤렉스 써있는 간판으로 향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 이제 둘 다 죽는 거고, 요거를 좀 미리 예상하려면 경험이 좀 필요하다는 거. 네, 요렇게 타면 사고도 안 나고 추월도 쉽게 나고, 제피님도 요렇게 되면 내가 아 이렇게 되면 안 되겠구나, 조금 더 바꿔봐야겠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영상은 누군가요? 그 다음 영상은 스타트 1코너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보시면 제피님도 이번에도 제피님 부분을 얘기를 하겠습니다. 일단 브라이언님 안쪽 연석 깊숙이 들어갔는데 in-in으로 바깥쪽에 한 자리 공간 주고 in-in으로 돌았기 때문에 브라이언님은 무혐의예요. 땅땅땅 아무 일도 없어요. 그 다음 제피님 한번 보죠. 제피님은 in쪽으로 돌다가 브레이크 모자랄 것 같으니까 조금 미들 라인으로 빠졌고 미들 라인으로 갔는데 CP 못 찍고 벌어지면서 동동님을 밀어냈죠. 자, 이게 이제 제피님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을 때 in쪽에서 브레이킹 할 때는 바깥쪽보다 브레이킹을 훨씬 빨리 해야 돼요. 지금 한 이 정도쯤에서는 브레이크를 했어야 되는데 이 정도쯤에서 브레이크 안 하고 바깥쪽 레코드 브레이크 라인하고 똑같이 하다 보니까 밀리죠. 밀리니까 박을 것 같으니까 옆에 빈 공간으로 들어가고, 빈 공간으로 들어가도 브레이크가 모자라니까 CP를 못 찍고 넓게 돌아버리니까 바깥쪽 동동님을 밀어내는 건데, 브레이크가 늦어서 그래요. 이거는 제피님이 지금 사고가 안 났어요. 동동님이 예측을 해가지고 밖으로 넓게 도는 바람에 사고는 안 났지만 제피님이 이 브레이킹 일찍 해야 된다는 사실을 계속 모르신다면 무조건 계속 이렇게 사고가 날 겁니다. 그러니까 염두에 두셔야 되고, 이거는 뭐 사고가 안 났기 때문에 심의도 안 걸릴 거고, 동동님이 워낙 예측이 뛰어나서 잘 피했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어요. 제피님이 브라이언님처럼 타게 되는 순간까지 브레이킹 포인트 잡는 거 연습을 하셔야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영상 보죠. 그 다음 영상은 자, 오딘님이죠. 제가 이제 제피님한테 말씀드렸을 때 바깥쪽에 차 있으면 요 미들 라인까지 붙어서 최대한 싸바싸 걸어가지고 이쁘게 나란히 돌으세요. 이렇게 안쪽으로 얼리 브레이킹 하면 안 돼요. 이게 말씀드렸던 게 요건데, 오딘님도 똑같이 네, 안쪽, 그것도 완전히 너무너무너무 안쪽이죠. 이러면 브레이크가 정브레이크보다 한 100m는 더 빨라야 돼요. 최소 200m에서는 브레이크를 해야 돼요. 이렇게 깊숙이 들어가면 역시나 빠지죠.
역시나 브레이크 모자라서 빠지고, 빠지니까 동동님을 까는, 동동님하고 부딪힐 뻔한 건데 다행히 계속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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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가고 차는 어떻게든 세웠는데 이렇게 급속도로 차를 완전히 정지하듯이 세우니까 저하고 사고 날 뻔했죠. 네, 그래서 근데 저는 사고 안 나게, 네, 제어를 잘 했습니다. 부딪히진 않았어요. 하지만 잘못하면 동동님 깔 뻔했고, 동동님을 안 깠더라도 저하고 사고 나서 우당탕탕 뒤에 있는 사람들이 우당탕탕하고 죽을 뻔했어요. 오딘님이 요거를 이제 사고를 안 날라면 최대한 여기서 아웃 쪽으로 붙어가지고 달리시던지 브레이크를 일찍 하시던지 라인을 변화 주던지 브레이크를 포인트를 일찍 하던지라는, 네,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영상 보시죠. 그 다음 영상 같은 경우는 아제르바이잔에서 이제 브라이언님하고의 영상인데, 아, 잠깐만, 요거 다시 좀 더 보자. 자, 요거 한번 더 볼게요. 아, 여기 있다. 네, 여기 이제 앞에 오딘님이 있고 동동님이 뒤에서 따라가는 모습인데, 오딘님의 브레이크가 조금 비정상적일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왜냐면 좀 초보분이시니까. 그리고 오딘님이 제대로 브레이킹 했을 수도 있어요. 동동님이 브레이크가 늦었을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동동님한테 이거 브레이킹 할 때 앞차가 바짝 붙었을 때 브레이킹 포인트를 놓치거나 아니면 앞차의 브레이킹이 어떻게 될지 잘 못해서 이제 실수할 때가 많아요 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요거는 제가 이제 브레이킹 하는 법 영상 올렸거든요. 그거 꼭 참고하셔서 제 거 심레이싱 그 영상 중에 앞차가 있을 때 브레이킹 하는 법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좀 참고하셔서 따로 연습을 하셔야 될 겁니다. 동동님. 이거는 동동님이 이상하게 타는데 왜 내가 고쳐야 돼요? 이게 아니고 필요한 스킬이에요. 네, 앞차가 브레이크가 빠르든 느리든 뒷차가 거기에 맞춰서 대응할 수 있는 실력이 필요하고, 그러려면 이제 lift and coast braking이 필요하거든요. 그런 것들 스킬을 장착하셔야지 이런 앞차가 있을 때 브레이크 딱 맞춰서 하는 연습이 될 거고, 그렇게 하는 거 제가 영상 찍었습니다. 그거 꼭 확인하시고 꼭 연습을 해보세요. 자, 그 다음 영상은 이제 아제르바이잔에서 브라이언님하고 저하고인데, 많은 분들이 그러세요. 뒤에서 로켓 나오는 거 당신은 피할 수 있냐고. 근데 제가 피하는 게 찍혔기 때문에 보여드립니다. 브라이언님이 뒤에서 이제 브레이킹 하는데, 브라이언님도 아마 앞차가 브레이크 할 때 어떻게 브레이크를 정확히 해야지 사고 나지 않는지 그게 조금 실수했거나 아니면 여기서 잠깐 멍 때렸거나 아니면 뭐 컴퓨터 렉이 걸렸을 수도 있고요. 네. 어쨌든 브레이크가 좀 늦어서 안쪽으로 쑥 들어오는 게 빨간색이 보였어요. 빨간색이 보이니까 제가 핸들 꺾다 말고 풉니다. 네. 다시 한번 보시죠. 자, 브레이크 하다가 핸들 꺾다 말고 이 빨간색 보고 풀거든요. 풀 전에 카운터 쳤죠. 그래서 휠 락 걸리면서 차를 세웠는데, 이거 재생 속도를 어떻게 천천히 하냐.
0.5로 가볼게요. 자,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하다가 핸들 꺾다가 깜짝 놀라서 카운터 꺾고 다시 핸들을 꺾는 모습인데 휠 락 걸리면서 차는 세웠죠. 이게 이제 뒷차가 로켓일 때 이제 피하는 방법인데, 이 빨간색 보고 감지를 해서 피해야 되고요. 그 전에 빨간색 보고 피하기 전에 약간 그 느낌이 쎄한 게 와야 돼요. 보시면 브레이킹 포인트 갈 때 요 인디케이터, 요게 한 칸일 때하고 두 칸일 때하고가 각 거리가 표시가 되는데, 브레이크 할 때 인디케이터가 점점 점점 진해지죠. 이거는 뒷차가 더 빠르다는 거고, 요렇게 점점점 진해지면 뒤에서 로켓 쏠 수 있겠구나를 약간은 예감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요렇게 피할 수 있는 거죠. 네. 이게 저도 100% 다 피할 수 있다고 장담은 못해요. 이게 약간 느낌이 쎄할 때가 있는데 어쨌든 고를 때는 요렇게 피할 수 있습니다. 요런 식의 이제 브라이언님의 실수가 약간 가끔 한 번씩 있어요. 한 10번 하면 한두 번은 요런 실수가 브라이언님에게서 나오고 있고, 그래서 제가 브라이언님하고 탈 때는 조금 더 많이 경직되게 조금 더 조심해서 타는 편인데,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예측해서 난 저 선수하고 조금 더 사고율이 높아 그러면 내가 좀 더 피할 생각도 갖고 계신 게 좋아요. 이거는 브라이언님을 이렇게 까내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네. 내가 경험했을 때 누군가와 사고가 자주 나는지 그거를 좀 데이터화해서 유념해야 될 상대들이 있다면 그 사람하고 조금 더 조심해서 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요건 아까 본 거죠. 요건 아까 본 거네요. 패스하고요. 자, 요거 한번 보시죠. 요게 이제 브라이언님이 앞에 브라이언님 뒤에 계시군요. 다시 볼까요? 네, 브라이언님을 추월을 하는 장면이다. 왼쪽으로 넓게 돌아서 추월을 하는 장면인데, 네, 지금 싸바싸 완전히 붙었죠. 지금 제가 브라이언님에게 칭찬해드리고 싶은 거는 아까 제피님하고 오디님 같은 경우는 바깥쪽 차 배려한다고 완전 안쪽으로 돌아가지고 CP 찍고 이제 라인 부풀면서 사고 낼 수 있는 위험이 높았는데, 브라이언님은 저를 믿었죠. 그래서 완전히 싸바싸 바로 옆에 있어요. 완전히 싸바싸로 들어갔고, 싸바싸로 들어가면 아까 맨 처음에 제가 이제 설명해 드렸을 때 레코드 라인,
오늘은 캠핑장에서 시청합니다.
아, 네네네.
키키키키키으.
레코드 라인으로 타는 게 아니라 레코드 라인 한 자리 비워주고 바깥쪽으로 돌았어요. 근데 이때 뭐가 있었냐면 브라이언님이 실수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제가 이 브라이언님이 아주 가끔 한 번씩 이렇게 인쪽 라인 탈 때 실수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거까지 생각해서 라인을 한 자리만 주면 되는데 조금 더 드렸어요. 그래갖고 제가 이제 runoff 하면서 밖으로 빠지면서 이렇게 갔는데 다행히도 사고 안 났고 브라이언님이 잘 제어해서 제가 엄한 걱정을 한 거였지만 어쨌든 다행히 일단 사고 안 나서 저 안 망했죠. 브라이언님 안 망했죠. 둘 다 살았죠. 이게 이제 최선인 거예요. 제가 봤을 때. 브라이언님이 실수할 수 있어까지 감안하고 더 넓게 돌았는데 요게 이제 제가 브라이언님을 못 믿었던 게 조금 손해로 다가오긴 했지만, 네. 이렇게 해서 서로 둘 다 망하지 않았다면 저는 만족을 하는 거죠. 추월은 안 나왔지만 다음 랩에 추월하면 되죠. 네. 내가 더 빠르다, 내가 더 잘 탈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으면 지금 이 순간 무조건 추월해야 돼 라는 게 아니라, 아, 지금 내가 조금 손해 보더라도 조금 더 안전하게 타서 다음 바퀴에 추월하지 뭐, 요렇게 이제 조금 더 여유가 생기고, 그렇게 여유가 생기면 더 잘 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 무조건 난 제껴야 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건 본 거고요. 자, 이번에 또 브라이언님이 나왔는데, 브라이언님 아까 그렇게 제가 추월하려다가 실패하고 다시 뒤로 붙어서 DRS 열고, 네, 오른쪽에 보시면 DRS 나오죠. DRS 열고 추월각 보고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 말씀드리면요, 직진에서 제가 추월하고 있는데 앞차가 안쪽으로 훅 들어와가지고 라인을 닫아버려요.
또 들어.
갈 곳이 없게 만들죠. 요거 illegal defense 아닙니다. 여기가 일단 직진이면서 코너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브라이언님이 two move를 하신 게 아니고 one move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디펜스를 하면 저는 브레이크를 밟아서라도 속도를 줄이고 밖으로 빠져서 다른 공간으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내가 여기 한 자리 먹을게요. 나 DRS 열었어요. 내가 차 더 가속도가 더 빨라요. 여기 내 자리니까 내놓으세요 라고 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브라이언님이 디펜스 하겠다라고 확실히 라인 선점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뒷차는 속도를 줄이고 저는 아주 미세하게 브레이크를 밟아서 속도를 한 10km 정도 떨어뜨렸어요. 여기서 이제 깜짝 놀라서 브레이크를 완전 세게 밟으면 자기 뒷차만 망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아, 요 정도 브레이크면 부딪히진 않겠다 하고 브레이크 살짝 밟고 다시 throttling 해서 네, 왼쪽으로 붙었죠. 그러니까 이렇게 탈 수 있다는 걸 저는 이렇게 브라이언님이 디펜스 할 수 있다는 거를 미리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역시나 디펜스 하셨기 때문에 아주 미세하게 브레이크 밟고 바깥쪽으로 빠지는 거죠. 요게 이행이 안 되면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아니 여기 나한테 자리 좀 주지 왜 나한테 자리 안 주냐고 하면서 사고 나고 화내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 디펜스 하는 게 뭐가 잘못됐냐, 내가 앞차고 내가 여기 코너고 내가 one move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왜 이걸 하는 게 안 되느냐. 당연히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뒷차를 배려한다, 뒷차가 더 빠르겠지, 뒷차가 여기서 추월하겠지, 이걸 생각해서 여기서 디펜스를 안 하시는데 디펜스 하시는 게 맞아요.
디펜스 하시는 게 맞고, 뒷차가 가속을 줄여서 손해를 보게끔 해도 상관이 없어요. 디펜스가 잘못된 게 아니고 정당한 거고 해도 되는 거고, 이렇게 했을 때 뒷차도 요거를 미리 예측해서 악셀 아주 미세하게 밟고 안 망하는 거, 부딪히지도 않고 속도 감속도 거의 절도해서 다시 또 싸바싸를 붙일 수 있게끔 라인을 타는 거, 이게 이제 실력이거든요. 그러니까 앞차가 디펜스 너무 세게 해서 짜증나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 앞차가 디펜스 했는데 뒷차가 때려 박았어요. 아, 디펜스 하면 그렇게 때려 박을 수도 있다는 걸 약간은 염두를 해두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양쪽 다 뭐가 맞다 뭐가 틀리다 이런 거는 달걀이 먼저냐 뭐 닭이 먼저냐 요 싸움일 뿐이고 서로 끝이 안 나는 논쟁이니까 그렇게 논쟁하지 마시고 미리 미리 예측해서, 아, 저 사람은 디펜스를 할 거야, 그러면 내가 어떻게 반응해야지, 이걸 미리 생각해 두시고, 저 사람은 디펜스를 왠지 안 할 것 같아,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겠다 라고 이제 계속 싸움을 유리한 쪽으로 싸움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뒤에서 디펜스 하셨기 때문에 뒤로 들어갔고 다시 싸바싸 걸었죠. 브레이킹에서 싸바싸 거는데, 브라이언님이 여기서 제가, 네, 브라이언님이 여기서 싸바싸를 완벽하게 저를 못 믿고 조금 안쪽, 깊숙이 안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차가 조금 빠지는 모습이 나왔어요.
나미님.
그래서 제가 뒤로 들어가는 모습, 네, 계속 쫓아갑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룰대로 해야지 왜 룰대로 안 하세요? 이런 거는 나중에 사고 나고 끝나고 나서 챙겨야 될 부분이고요. 레이스 중에는 룰대로 하든 안 하든 일단 생존하는 게 우선이고, 그리고 상대가 어떤 식으로 드라이빙 할지 예측하는 게 그 다음이에요. 그래서 상대방이 이렇게 탈 거야 라고 했을 때 그걸 빠르게 반응할 수 있는 순간 반응 속도나 아니면 미리미리 예측할 수 있는 예측력이 필요합니다. 자, 마지막 영상 보시죠. 마지막 영상 보시면, 네, 보드카님하고 저하고의 이제 문제인데, 이거는 추월 장면이 제 자랑이에요. 이것도 추월 장면이 나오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을 때 안쪽에 있는 차가 코너에서 더 우선권이 있다. 그러니까 바깥쪽 차에 한 대 분량만 주고 나란히 달리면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거에 영상입니다. 보드카님이 여기 살짝 실수했죠? 여기 코너에서 살짝 실수하는 바람에 라인이 부풀었어요. CP를 못 찍으셔서 라인이 부풀었고, 제가 추월 각도가 추월할 수 있는 장면이 나왔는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바깥쪽 한 자리 배려한다고 완전 이렇게 안쪽으로 달려요. 그래서 서로 부딪히지 않게 요만큼 간격을 두고 타시는데, 저는 요 간격을 줄입니다. 최대한 사선으로 들어가서 바깥쪽에 딱 한 자리만 두고, 보드카님은 무조건 여기로밖에 달릴 수 없게 만들어 놓고 브레이킹, 브레이킹, 브레이킹 해서 안쪽으로 CP 찍고 탈출할 때 바깥쪽 딱 한 자리 또 주고, 이렇게 타시면 실수 안 하고 사고도 안 나고, 네. 그리고 보드카님이 저한테 뭐라고 할 수도 없어요. 왜냐면 요 코너에서는 안쪽에 있는 저가 우선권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탈출할 때도 바깥쪽 한 자리 두고 예쁘게 탈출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을 때 오디님도 이렇게 안 타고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갔고, 제피님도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갔고, 이 영상에는 안 나오지만 아추님도 이렇게 타서 나중에 SM5님하고 사고가 나는 장면이 나오는데, 아추님도 이렇게 깊숙이 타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추님도 제피님도 오디님도 싸바싸에서 코너 들어갈 때는 바깥쪽에게 한 자리만 딱 주면 되고요. 요 한 자리가 어느 정도인지는 훈련을 통해서 예측을 해야 되고, 요 한 자리가 부족하다 부족하지 않다는 연습을 통해서 조금 이걸 달성하셔야 되고, 이렇게 싸바싸로 들어가는 게 절대 잘못된 거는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잘 연습해서 싸바싸 할 때 상대에게 나는 요만큼만 자리를 주겠어, 혹은 뒷차가 추월하는 장면에서 나는 디펜스를 확실히 하겠어, 뒷차가 추월하는 장면에서 나는 디펜스를 확실히 하겠어, 이런 게 이제 반칙이 아니니까 의사 표현을 확실히 해서 나는 지금 디펜스를 할 거야, 혹은 나는 지금 추월을 할 거야, 아니면 나는 지금 따라만 갈 거야, 이런 것들 경우의 수를 머릿속에 여러 가지를 생각해 두시고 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내용이 좀 길어지고 어려웠는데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 더 배틀 능력이 더 좋아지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SM5님, 네, 캠핑장에서 시청해 주신다고 하셨네요. 감사합니다. 아도티님, 네, 저에게 말을 걸어주셨는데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펀멀티 하시는 분들 배틀 능력 좀 많이 길렀으면 좋겠고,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게 빨라지고 잘 타고 사고 잘 안 나게 되면 레이싱 진짜 재밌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요 단계를 못 넘고 레이싱 포기하시는 분들이 최종적으로 마지막에 뭐냐면 사고 피하는 능력, 요거에서 결국 요거를 뚫지 못하고 보통 접으세요, 레이싱을. 그러니까 나는 빨라지기도 했고, 나는 레코드 라인으로 기록도 잘 나오기도 했고, 나는 상위권 podium에 갈 실력이 됐다라고 스스로가 생각이 되는데,
나미님 혹시 멀티 때 주로 하는 트랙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트랙은 랜덤입니다. 네. 나는 잘 타졌다고 스스로 생각이 되는데 사고를 못 피해서 접는 분들은 보통 어떻게 생각을 하시냐면, 나는 잘 탔는데 상대가 못 타서 사고 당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지 마시고, 만약 상대가 잘 못하면 그걸 알려주면 돼요. 아, 내가 이거를 잘하는데 상대가 그걸 잘 못한다? 그러면 시간을 좀 내서 요거 한번 요렇게 타보세요, 이렇게 알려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알려주는 게 좀 귀찮다, 그리고 알려주기가 조금 힘든 환경이다 그러시면 그 상대방이 실수할 걸 미리 예측해서 미리미리 피하는 연습도 한번 해보세요. 이게 제가 초보분들하고 초심자분들하고 타면 되게 훈련이 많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사고 예측하는 거하고 피하는 능력이 되게 좋아진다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아, 나 이제 초보랑 못하겠어. 초보랑 이제 사고 나는 거 지겨워. 난 잘 타는 사람이랑만 타야지 하고 이제 뭐 가실 수도 있긴 한데, 가시기 전에 한번 초보분들하고 사고 안 나는 훈련, 그 연습들을 조금 멘탈 부여잡고 한번 좀 잘 달성하셔서 그 단계까지 완성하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회 가시기 전에. 네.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제 자랑만 있어서 좀 재수없을 수 있어요. 근데 제 영상만으로 레이스 리뷰를 하다 보니까 제 자랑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도 좀 잘, 네, 좋게 생각을 해주셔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다른 사람을 비난하려는 마음으로 한 건 아닙니다. 그 부분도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